5분.
참가 5.
아, 그럼 쿨 오겠네. 오케이. 면제는 다들 아끼세요. 면제는 다들 아꼈다. 나중에 위험할 때 한번 쓰는 걸로 가요. DP 채워지는 걸로. 일단은 몸 DP는 그냥 간단한 것만 써주세요. 구원 같은 거 써주셔도 되고.
현실 나가서 오른쪽
마르쿠탄.
추가.
홍삼이네.
야,
이거 오른쪽 클릭 테이가 해줘.
우리 왼쪽,
마르쿠탄.
아, 아니 그거 말고 그 뒤로 와봐. 와봐. 1250점짜리 있지, 거 중에.
네, 바로 들어와요, 스페로. 바로 들어와, 스페로.
아, 그거 미드킹님은 곡사 타주세요, 그냥.
바로 들어와.
바로 들어가. 치유 다 빠지세요, 지금. 그냥.
저 이거
일단 격수님들끼리 이거 지하 이거 잡.
우리 대장 다 클릭했어, 이거. 다 잡았어. 들어가, 들어가. 그냥 들어가.
싸워요? 1파티 치우님들은 젤리 먹어놓은 거 안 죽게 웬만하면 살아주세요.
치유는 다
애들 왔나? 미드킹이 좀 온 거 아니죠?
아니. 몸 잡고 있어요.
이거 저 탄 좀 까고 갈게요.
아, 네.
그망이에요.
와, 내 개심하다. 게임 막 돌아보겠다, 하나 지금.
어? 클릭했으면 와줘.
오른쪽 뭐야?
아까 클릭했어, 천적 거.
클릭했어.
오른쪽에 마저 올라가 있어요.
어, 오른쪽 가요? 오케이. 아, 우리 거 잡고 있구나. 오른쪽 가요? 오케이, 잘 먹을게요.
한번 싸우자.
이거 정령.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그거 올릴게요.
포획된 앞에 거.
잠깐만, 화장실 땡길게.
얘가 탈 것 같은데 일단 화살 찍어.
녹았어, 녹았어, 녹았어.
오케이, 3번.
들어가, 들어가.
내작한. 정령 공절 끝났어.
아, 나 씨.
공절 내가 계속 볼게요.
오케이, 1번 찍어놓을게, 정령.
아니, 그냥 이 정령 이거.
쿨이에요.
탑돌점사, 탑돌점사.
정령 딸.
한 번만.
정령 다이.
한 번만.
정령 딸.
공절 끝났어. 한 번 더 공절. 공절
1번 가요?
네.
1번 타자.
2번, 2번.
아, 나 존나 때린다.
오케이, 하나 더 나왔고. 잘 먹을게요.
이거
내가
연족 이거 한 마리 잡고 미드킹님 위에 계시, 아, 밑에 계시고.
이번 가요?
테이가 클릭하고 나와줘.
그냥 이번 땅이야. 땅 바로 돌려, 돌려.
내려가요.
오케이, 3번 가요?
반대편 가요?
저는 밑에 보러.
1번 일어났어요. 정령 일어났어요.
네.
3번 가, 1번 가요? 1번
테이가 여기 아래 거 다 클릭해줘. 나오면 통으로 남아있을 거야.
1번 딸.
미드킹님 밑에 거 마무리 좀 해주세요.
나 점사.
격수님들끼리 오른쪽 가요.
1번 안 볼게요. 1번 다 풀렸으니까. 몇 번, 몇 번, 몇 번, 몇 번.
2번 가요?
아, 못 살겠다.
쟤네 주방이에요.
1번 녹여.
최대한 빠르게 좀 시작해요. 일단 이거 한 마리 잡으면
은실 점사다. 이거 1번 다시 가요.
검성들이 이거 균 빼야 돼, 이거.
공절.
콩 없애버려.
아, 영절, 영절.
1번 딸.
탁돌 점사. 탁돌 좋게.
1번 딸. 안 되나, 안 돼?
저 시작 좀 할게요.
충대, 충대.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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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2번 가요?
아,
빠져야겠다.
빼야겠는데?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우리가 점수가 최대한 빨리 끝낼게.
얘네 포가만 어쩔 수 없어. 존나 아파.
징 어떻게 찍어놨어?
03 1번 찍고, 검성 2, 3, 4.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화살징 하나, 치유 하나 찍어놓고.
아.
얘 나가거든.
곡사 뜨는데, 아, 곡사를 못 보겠네.
그거 뭐지?
아, 너무 심하네.
저거를, 그, 검성들을, 호법 있는 검성들을 뒤로 미루자, 나중에.
연료 이제 드셔도 돼요.
네.
밑에 다 끝났어요.
네. 위에 마무리가.
얘들 12시.
이거 연료통 하나 까야겠다, 오른쪽에.
연료, 아, 왼쪽 다 클릭하고 가요. 이거 제가, 미드게임 보세요.
포기했는데.
아, 그럼 제가 먹을게요.
네.
다 나갈게요. 그리고 나중에 하나 더 나오면 미드킴 드세요.
네.
애들 나왔어요. 1분 뒤에.
네, 싸워요.
1번?
여기 복사.
1번 녹아.
올라갈 준비해요.
1번 녹아. 컷. 2번 녹균.
아직도 입고 있어, 애들?
아니.
아, 곡사자리. 오케이, 오케이. 12시 가요. 12시 가요.
1번, 2번 딸. 컷.
얘들 다 잘리고. 4번 가, 4번.
3번 오케이, 4번.
아, 우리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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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아니네, 곡사 탄 건 아니네.
곡사, 그, 3분 30초쯤에 나올 거야, 아마.
3번 딸.
3번.
3번 다이.
어, 터졌고.
삭돌.4. 삭돌.
4번.
저것은?
뒤에 소부 들어간 것 같은데?
어, 소부 들어갔어. 계속 보세요. 점사 불러주세요.
자르다, 이거. 4번 딸이야.
4번 가요.
수박.
수박.
2번이라.
2번, 2번, 2번.
2번이요.
삭돌.4. 아, 나 마법 없다고
2번 딸.
곡사 떴어, 곡사
1번 가요.
1번이요.
곡사, 곡사, 곡사.
화살, 화살.
안 보였어요.
아, 탔어. 이거 잡아, 잡아. 화살지 가요. 화살지 가요.
잡아요, 잡아요. 어배.
아, 봤어.
타자, 이거.
부신다, 부신다.
잡았어요.
자, 마무리 가요. 3번 보세요. 3번부터.
3번이요.
3번 다음에 6번 가요. 6번. 옆에. 땅이네. 버릴게요. 4번 보세요.
1번.
얘도 땅 버리고 1번, 1번.
4.
와, 이거 밑에까지 떨어진다, 원래?
이거 타자.
1번이요. 잡았어요. 2번이요.
엉배님?
네.
2번 제로. 징대로 갈게요.
오케이, 3, 다이, 4번. 나 왔어.
이렇게 1.4.
4번 딸.
잡았어요.
6번, 6번 쪽, 6번 쪽.
나 죽었다.
6번 쪽.
6번 뛰.
또 주방이네.
아. 자, 6번 버릴게요. 3번부터 가요, 다시. 아, 계속 가보자. 3번부터 보세요.
삭돌.4.
3번 다이, 4번. 다이 5번. 5번 있나? 없지.
6번.
6번 없어.
어.
6번 뛰. 떴어요.
5번 찍어놨고, 6번 보세요.
뛰었어요.
네. 계속 가요, 6번. 다시 2번부터. 자, 이거 3 그냥 길게 길게 계속 가요.
아니야, 시작도
2번 터진다, 이거. 2번 계속 보세요.
2번이요.
2번 갔어요. 3번. 3번 땅, 4번.
묻었어요.
네.
없고요.
동물점사요.
4번 땅.
4번 딸.
5번.
이거 나 치우고 올게, 나는. 아, 치워야겠다, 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치고 올게, 같이. 가요, 가요. 삭돌림.
5번 계속 보세요. 5번 계속 보세요.
5번 안 죽어요.
수인님,
뒤에 1번 왔다, 형, 이거.
오케이, 1번 가. 1번 가요. 공절. 직라임 찍고 공절.
K 안
아, 딱 한 번만.
부활했어요?
1번 볼까요? 1번. 나 죽었고.
2번 뭐?
2번 가요?
복사 왜 떴냐?
모르겠어.
12분 40초.
오케이. 2번 가요, 2번 가요, 2번 가요. 겹쳐 2번 가세요. 오케이, 2번 계속. 밀리나, 이거?
밀렸어.
얘 면제까지 썼네. 이거 손 그냥 다시 많이 밀려. 이거 다시 보일게. 다시 보이고. 비슷비슷, 싸움은 비슷비슷하네, 일단. 복사가 22분이라 했다. 22분 40초.
네, 22분 30, 아니, 30초에 내린 것, 터진 것 같은데 아마 32초?
엄부님, 응이 타고 와가지고 지금 6시에 그냥 곡수 타고 있어요.
오케이.
아까 전에 다 밀렸을 때 나왔거든요.
네. 네.
6시 곡수 한 2초, 15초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그럼 1파티 나올 준비해주세요. 이거 22분 40초, 20초, 30초 남았네. 한 30에서 40초쯤이라고 생각되니까 바로 나와주세요. 1파티도 그냥 바로 뛰어나와주세요. 중앙까지 달리세요, 1파티. 목 잡지 마시고.
내리.
애들 곡사자리 모여요, 이제.
애들 중앙.
곡사자리 다 보인다. 자, 곡사자리 4번.
한 명 안 왔어?
저는 여기 있어요.
들어가?
또 다른 데 있어요.
네.
들어가자, 들어가자. 우리끼리 들어가자. 형 전복쿨 되지. 오케이, 들어가요. 1번부터 보세요. 곡사 이제 떠요.
형님 바로 전부 줄게요.
오케이, 바로 주세요.
오케이. MP 하늘폭 되지.
계속 풀어놨어.
오케이.
네네네.
떴어?
공 터졌어요.
곡사자에서 광역 쓰세요. 곡사자에서 광역 돌리세요, 그냥.
나 탔어.
오케이.
오케이.
1번부터 보세요.
바로 칠게요.
다 먹었어요.
탁 돌리자, 이거. 멍충이 형 꺼내서 멍충이 형 힐 주세요. 1파티.
나 깔라고 그런다, 이제.
1번이요, 2번이요.
2번.
2번이요. 2번 뒤쪽에 있어요.
오케이.
2번 딸.
2번 다시 3번.
4번.
4번.
4번, 4번.
탁돌 살려야 돼.
탁돌.
탁돌 살려야 돼. 오케이.
5번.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많이 잘랐네.
5번 땅이야. 1번 봐, 1번.
오케이. 1번
1번이요. 공절.
공절, 공절.
2번이요.
나 꼼짝도 못한다, 일단.
2번 딸.
뒤틀림.
3번.
2번 딸, 아, 안 돼.
3번 계속 보세요. 3번 보세요.
시 앞에 온다.
형님 부활할게요. 잠깐만요.
3번 딸.
3번 터진다, 이거.
터졌어,
형님 부활했어요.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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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얘네 주방은 너무 많은데? 5번.
멍청이 본다.
아, 잘 가.
수방 켰어, 수방 켰어.
오케이.
타고
5번 딸.
1번 나왔다.
원결님?
5번 딸. 가서 1번부터 보세요, 다시.
부활했어요.
1번 노충일 거야.
오케이.
어우. 나 시작점 할게. 1파 저 시작점.
오케이.
1번 딸.
1번 2번.
맞죠, 그냥.
2번 봐요.
동물림 점사.
3번.
자, 이거 참가 올릴 준비 이제 슬슬 해주고.
1번 또 일어났다.
3번 딸. 3번 마무리.
3번 봐요.
1번 그 다음. 나 다시 올게.
동물 다시 올게요.
나 땅이야.
네, 동물 이동서 타주세요, 그냥.
1번 다이. 4번 봐요, 4번.
저기 다 밀린다, 다 밀린다.
2파티 참가 올리세요.
다 밀린다. 조금만.
1파티 먼저 참가 올리세요.
4번 컷이요.
1파티
3번
이거 치료 잘라야 할
먼저.
딸.
것 같은데? 3번.
참가 올렸어? 아니, 2파티, 2파티.
분파.
올렸어, 올렸어.
오케이.
너무 정신없는데?
테이 캐선해, 캐선. 다이 5번.
내가 밑에 낄게.
이거 5번 봐요, 5번.
내가 밑에 낄게.
수인님.
오케이. 5번. 지금 이제 브리틀 한번 던질게요, 좀 있으면. 20초, 20초에 던질 거예요. 5번 계속 보세요. 치우자리 던질 거예요.
몇 점사야?
5번 계속 보세요, 5번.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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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브리타 던질게.
속단, 까,
12시 까였어요.
위에는 깠어, 위에는 깠어, 위에는 깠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명충이 3개 다 먹어. 자, 이거 곡사다리 다 오세요.
죄송합니다.
곡사다리 다 오세요. 다 까진 것 같은데.
하나밖에 못 갔어?
하나 못 간 것 같아.
브레틀 하나 더.
오케이. 6번 봐요. 곡사다리 오세요. 6번 보세요. 곡사 뜨거든요.
독사 몇 분이야?
6번 갈게요.
32초. 이제 떠, 이제 떠, 이제 떠. 나 전보 좀.
전보.
오케이. 화대폭 대 MP야? 아, 죽었구나.
아니, 나 때,
자, 이거 그 곡사자리에서 화대폭 지금 써.
이번 쪽 하나 써줄게.
고갈 준비해주세요. 고갈. 지금 고갈.
나 굴렀어.
지금 고갈.
1.4? 4.9.
아, 못 쳤어.
탔다, 화살진 탔다, 쟤네.
아, 빼, 빼, 빼. 이거 다 빼세요. 다 빼세요. 다 빼세요. 다 내려가세요. 다 내려가세요. 그냥 다 버리고 다 내려가세요. 밑으로 다 내려가세요. 약초 그냥 사제를 다 먹어요. 아, 아니다, 아니다. 로보들 다 먹을게요. 약초. <clears throat> 자, 정비하고.
아, 공절 때문에 끊겼어, 내가 곡사를. 아, 했어야 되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자, 이거 정비해요. 이제 그거 전착되거든요. 멍충이 형 이거 그 전복쿨 이제 안 돌아오지. 아, 오케이, 오케이. 곡사 타임 때 안 돌아오는 거고, 그러면. 자, 이거 밑으로 일단 다 오세요. 1파티 분들은 2파티 분들 이동사 쓰지 마시고 그냥 걸어오세요. 이거 검성님들 다 드세요. 검성 수호님들 다 드세요, 선생님. 이거 밀키님 드실 수 있으면 드세요.
네.
자, 이제 뜨거든요. 위에 지금 보자, 있는 사람이 탁돌림 밑에 있나?
네, 저 밑에.
오케이, 오케이. 자, 슬 올라가요. 자, 올라갈게요. 멍충형이랑 탁돌림 밑에 거 봐주고, 나머지 다 올라가요. 자, 나머지 다 올라오세요.
말 볼게요.
하트지 보세요. 하트지 보세요.
아, 볼게요.
오, 또 나왔네.
애들 돌아요. 크게 돌아요.
또 나왔네. 6번 보세요. 6번 보시고. 아, 그쪽으로 오네.
밑에 온다.
아, 그럼 탁돌림 반대로 가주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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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멍충형도 같이 올라가죠. 자, 이거 볼게요. 1번부터 보세요. 나머지 분들끼리 1번부터 보세요.
위에 맞아, 위에 맞아.
엉배님?
오케이. 깨죠, 그냥.
엉배님?
미드캠이 더 탈 수 있으면 타주세요.
네. 와, 녹았겠는데.
1번부터 계속 보세요.
괜찮아, 녹았게.
아, 안되겠다. 1번부터 보세요. 2번.
2번이요.
오케이.
나 무적, 무적, 무적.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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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가만히 놔둬, 내가 재울게. 나 무적, 나도 무적, 나도 무적.
동물님?
2번 계속 보세요.
볼게요.
엉배님?
1번 일어났어요.
오케이, 1번 다시 1번.
수바피.
얘 타는 것 같은데, 화살지? 하나 폭탄 한번 쓸게요, 그냥.
오케이.
1번 크게 돌아요.
1번.
2번 갈게요.
오케이, 2번 가요.
엉배님?
뺐어, 위에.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밀려도 괜찮아.
너 6번부터 가요, 탁돌리.
저 이거.
곡사 안 되지? 멀었지, 아직.
컷이요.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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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다 왔어, 애들 다 왔어.
오케이. 3번 가요, 3번 가요. 3번 딸.
유진이 저 뺄게요, 그냥. 저 뺄게.
바비.
오케이, 오케이. 나 죽는다.
3번 딸. 한 대.
3번 딸.
5번, 5번, 5번.
나 다시 올게.
나 찔리.
컷이요. 5번 컷이요.
오케이.
4번.
오케이, 4번.
4번 컷이요.
오케이.
뒤에 또 와요.
지금 뭐 남았나? 오케이. 자, 뒤에 볼게요. 1번부터 다시 보세요.
1번 왔어요. 공절, 공절.
네.
오케이, 나이스.
부활 들어갔고.
곡사 31초야?
복사, 오케이.
1번요.
아. 자, 곡사 그냥, 그, 뭐냐. 사건이 먼저 가세요.
컷이요.
저 죽었어요.
3번. 아, 오케이, 오케이.
총맹이 왔어요.
10초, 곡사 10초.
자, 이거 곡사, 전원 다 곡사 자리, 전원 다 곡사 자리 가요. 이거 멍충이 정보되지?
아무나 와, 아무나. 아무나 와.
아, 오케이, 오케이.
원결 줄게, 바로.
곡사 자리 다 오세요.
뜨겠다, 이제. 아.
나
5번 보세요, 5번 보세요. 5번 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줘, 나 줘.
5번 보세요. 자, 고갈 준비해 주시고.
어디, 어디, 어디.
나 줘, 나 나왔어.
2번, 2번.
2번.
자, 여기서 운석도 아니라 고갈 같이 쓸 거예요. 자, 지금 쓰세요. 지금 쓰세요.
아, 땡겨줄게.
땡긴 자리에서 지금 쓰세요. 2번부터 보세요, 다시.
화살직 나왔어요.
오케이. 곡사 덮고.
저 클릭 중이에요.
나 탔어, 나
네.
아,
탔어, 나 탔어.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차례대로 돌리자.
저 폭탄, 나 폭탄.
나.
폭탄.
브리트가 맞을 것 같은데?
이거 부활 받지 마요. 부활 받지 마요. 부활 받지 마요.
아, 브리키가 있어, 이거.
사는 사람들은 최대한 아무 진영이나 빠질 수 있는 대로 빠져주세요. 자, 그리고, 자, 다시 정비. 이거 보자. 2파티 있죠? 아래쪽 파티. 아래쪽 파티는 곡사 자리까지 다 걸어 나오세요. 1파티도, 1파티 입구까지 나와서 밑에 거 끌 수 있으면 끌어줘. 가운데 세 마리는 2파티 쪽에서 볼게. 아, 교전을 한번 더 할까? 검성규 균 없을 때 한번 더 싸우는 것도 괜찮긴 한데.
아, 다 안 왔구나, 우리.
아, 우리도 아직 다 안 왔어. 다 모이면 말해줘.
교전 한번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교전 한번 하는 거 같다.
애들 우리 쪽 온다. 좀만 뺄게요, 뒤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교전하지 말자. 그냥 이거 세 마리 우리 챙길게, 그냥.
우리 쪽 온다, 애들. 다시 빼고.
세 마리 이 자리에서 그냥 바로 빠르게 잡아봐요. 애들 오면 뺄게.
애들 밑으로 간다.
아, 오케이.
멍충이 저희 뒤에도 못 봤네요.
이거 하나 끌고 내려갈게요.
뒤에, 빼요.
애들 와요.
이거 잡아, 여기서 그냥.
그냥 바로 잡아줘.
폭탄 6시 탔어요.
뭐냐.
아.
쟤는 뭐냐. 와. 올라가세요. 그냥 올라가세요.
환성이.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아, 곡사 체크했어야 되는데. 자, 이거 그냥 다 버리세요.
저희 쪽에도 몹 있어요.
네, 자, 다 올라오세요. 와, 개망했네, 이거.
이거 한마리 잡자.
아. 이거 1파티, 자, 일단 부활 지원 가세요. 아, 2파티, 2파티. 아, 내가 계속 말을 잘못하네.
2파티 일단 부활지원 가주시고, 밑에 곡사 뺏겨, 위에 곡사 13분 15초. 이거 무조건 타야 되거든. 1파티 분들 있죠. 이동사 준비해주세요, 그냥. 부활하셔가지고 이동사 준비해주세요.
저희 나와 있어. 12시에 나와 있어.
자, 다 일어나시는 거 보고 이동사 탈 거예요. 좀 기다리세요. 자, 지금 다 타세요. 이동사 지금 다 타세요. 밑에서 막자, 이거. 자, 하트지 보시고 2파티 분 내려와세요. 이동사 지금 타세요.
얘도 올라온다.
자, 밑으로 내려오세요. 자, 곡사 아직 시간 남았거든요.
들어가자, 우리.
오케이. 자, 이거 5번부터 보세요. 옆에. 5번부터 보세요.
5번 딸.
오케이.
와, 다이.
와, 제발.
오케이, 6번.
저거
공사 자리에 있어, 이거 다.
6번.
오케이. 아직 곡사 시간 30초 남았거든.
파커, 파커.
타돌림 타면 안 돼요, 이번에. 원결이 타줘. 원결 좀 줘줘. 원결 태워줘.
나 죽었어, 죽었어.
나 점사다.
오케이.
자, 2번이요.
2번, 2번, 2번. 이걸 리니님 타주세요, 좀 이따가.
와.
2번 보세요, 2번.
나 시작죠.
일단 전부 놓을게.
아, 그냥, 아.
공절, 진나.
이거, 지금 타돌림 내려갈 수 있으면 내려가주세요.
아, 나 점사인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바로 이동사 타서 내려가 주세요, 그냥. 시간 없으니까. 1번부터 다시, 아, 2번부터 다시 돌려요. 2번부터 다시 돌려요.
올라갈게요, 다시.
네.
2번이요.
네, 2번 보세요, 계속. 복사 이제 떠요. 복사 떴고, 복사 자리, 복사 자리.
뺐다.
없어요.
내가 탔어, 내가 탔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동물 다시 올게요. 동물 다시 올게요.
오케이, 다, 오케이.
멍충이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나 점사. 나 점사, 나 점사. 나 죽는다. 아, 죽었다, 이거.
아. 전차 어떻게 됐노? 전차 뜬다, 이제.
아, 미친.
아직 안 떴어, 아직 안 떴어.
오케이, 오케이. 자, 전차까지만 봐요, 전차까지. 자, 계속 이거 계속 보세요. 점사 불러주는 거 있어.
이거 그냥 밑에 내려가 있을게, 나.
2번이요.
2번 보세요. 2번 보세요.
전부 쿨이야.
2번 딸.
2번 딸.
한 방.
2번 안 죽었어요.
밑에 하나 내려온다.
2번 안 죽었어요. 2번 안 죽었어요.
이거 터져, 터져, 터져.
오케이, 3번.
홍삼이 내려온다.
3번.
3번. 3번 터지고, 4번.
아, 여기 안 되시면 다시
뒤에 소금 받았다.
자, 위에 거 맞을 거.
밑에 천적, 밑에 천적.
위에, 오케이, 오케이. 위에 거 깨요. 위에 거 깨요. 위에 거 깨요.
아, 타요, 타요.
저러다 올라오세요.
1번, 이거 살성, 저거.
얘 무적이야, 무적이야.
1번 수면.
자, 위에 거 깨요, 이거.
나 직변, 나 직변.
아, 쏘리, 쏘리, 쏘리.
아, 못하다.
아무도 없어?
위에 깨고 있어.
밑에 도와줘야 되는데?
오케이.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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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했어.
자, 이거 다 밑으로 내려가요. 다 밑으로 내려가요.
어, 밑에 도와줘야 돼. 이거 탄 있으면 한 번 써주세요.
아, 이거 못 쳤다.
공절. 아, 굴른다.
안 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못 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정비해, 정비해, 정비해요. 정비하고, 이거 1파티
그거 대적 나왔어요.
대장 나와. 이거 테이 나 따라와.
저희 거 앞에 거 잡을까요?
나게 12시 들어간다, 이거.
에, 앞에 거 잡아주세요. 12시 들어가죠, MP.
네. 이 파스는 안에 거 앞에 거 잡을게요.
나도
네.
어제 12시 온다.
12시 들어가고 CL 좀 나눴어.
아, 사령관이다, 이거, 테이야.
이거 자동차 가자, 태희야. 이거. 자동차하고 나가자. MP 12시 어떻게 될 것 같아?
이거 뺄게요, 뺄게요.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그러면 1파티 분들 빠르게 나와서 12시 들어가 주세요. 자, 살으신 분들 있죠?
12시?
12시 들어가.
12시 뺏기는데, 이거?
아, MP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뺏겨.
죽었어.
애들 한 파티 왔어.
아, 죽었어. 죽었어.
아, 죽었어?
어, 잡혔어,
없어졌네.
와, 이거.
잡혔어.
그러면 이거 1파티 그냥 이동사 타시고 나오세요. 나오시고 이거 곡사 시간은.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그냥 정비를 다시 하자. 10분 타이밍 하면서 싸워.
천천히 하자, 천천히.
천천히 하자. 자, 6시로 다 모여요. 16,000점. 응, 빨리 가자. 밑에 그 곡사 그냥 타주세요, 이거. 타성 하나 있으니까.
예. 첫 번째 할게요.
네. 나 버려.
대상이 멀리 있어요.
그냥 수업 땡겨줘. 땡길 수 있으면.
대상이 멀리 있어요.
자, 이거 12시 곡사 시간이, 자, 이거 곡사 이제 뜨거든요?
네, 저기 탈라니까, 아.
올라오세요. 다 올라오세요, 이제. 2파티 나올 수 있겠어, 이제? 1파티?
나갈 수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곡사 자리 다 가요, 이제.
저 5번이랑 자꾸 저 살성이랑 자꾸 다 같이 다니니까 너무 힘드네.
애들 우리 쪽 민다.
이거 형 쪽에서 먼저 들어와 줄 수 있어?
응.
오케이, 들어가요. 가요. 곡사 떠요, 이제. 들어오세요. 다 들어오세요. 나 땅 끼고 들어올게. 곡사 떴다. 곡사 떴다.
이거 원결 전부 주세요.
오케이, 아, 나 죽었고. 이거 애들 내려가면 따라가 내려가야 돼. 곡사 타면.
제가 탔어요.
오케이, 다 따라가요. 1번부터 보세요.
총명이 탔어.
이거,
힐 줘야 돼, 힐, 총명님. 총명 힐.
2파티 면제되면 써줘.
맞아요, 터져요.
면제되면 써줘. 아니, 2파티, 1파티, 1파티.
터져요.
아, 맞네, 맞네.
터졌어요.
안 되네. 괜찮아, 괜찮아. 2번부터 보세요. 1파티 전멸, 아니, 2파티 전멸이다, 이거. 나 그냥 올라가서 브리트를 한번 쓸게. 점수 때문에 안 되겠다.
무적,
불렀어요.
점사 좀 불러줘.
민니님 점사, 원결님 점사, 은실님.
1파티 치유 다 골랐다.
3번요. 3번 갈게요.
아, 치유 3명 다 골랐어. 네. 자, 이거 브리타 쓸게요. 마무리, 아, 마무리 가지 말고 격수도 잘라요.
안 돼.
격수도 잘라요. 2번부터 보세요. 브리타, 썼어요.
밑가 써야 될 것 같은데.
2번부터 보세요.
2번이요, 2번.
자, 소보 받으세요. 소보 해주세요. 격수 계속 자를게.
아니요, 서브 떨어졌어요.
2번 딸.
3번.
2번 껐어요.
3번.
3번 껐어.
자, 이거 젤리 드시고, 젤리 드세요.
어부님.
오케이.
3번 무적, 3번 무적.
1번, 1번 딸.
4번. 4번. 오케이, 1번 가. 1번.
1번 아무것도 없어.
음점사, 음점사, 아, 애매가.
잡을게요.
10초. 이거 탄 들고 있는 사람 지금 한번 더 써줘.
1번이요.
1번 찾았어?
컷이요.
수석 패턴이랑 다음.
오케이. 점사 좀 계속 불러주세요.
2번요.
아, 미치겠네.
계속 해봐, 계속 해봐, 계속 해봐.
한골 점사.
2번이요, 2번.
전부 따라갈 수 있어. 2번.
안 되는데, 싸움이.
네.
아.
자, 이거 DP 다 올리세요. DP 되는 거 올리세요, 그냥. 2번 보세요. 검성 터뜨려야 돼, 이거. 조금만 더 버텨봐요. 브리틀 한 번 더 써줄게. 그냥 써야겠다, 지금.
3번.
3번.
쳤어요.
오케이.
저 굴렸다.
공절.
불렀어요.
자, 한 번 더 써드릴게요. 한 번 더 써드릴게요, 뭐.
차단, 와, 동무기?
자, 이거 조금만 더 버티자. 2번 보세요.
컷.
다시 1번. 다이.
1번 컷이요.
저희 마무리 가요. 만천점. 5번. 이거 무적인가?
그죠.
네.
이거 우리 지역이잖아. 다 마무리 가자.
네.
그리고 12시 곡사 몇 분 정도 남았어요, 혹시?
이제 뜰 건데, 이제 떠요, 이제 곧 있으면.
저기 하나 더 살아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곡사짜리 가요. 이거 자, 마무리 가주시고요. 마무리 가고 가자. 마무리하고 가자.
안 일어나나, 야, 또 일부러.
공격할 수 없어요.
네, 일부러 안 일어날 수도 있겠다.
아, 안 일어날 수도 있어요.
안 일어나네.
아, 보자. 이거를. 7분 동안 안 일어나겠는데, 이러면.
그럼 털어버리죠, 그러면.
아, 석상 미리 털자, 그러면. 이거 일단 곡사 뜨는 것만 보고요.
네. 탱크도 한 번 더 나올 텐데.
네, 그거는 시간 좀 오래 걸릴게. 애들 유동사 탔거든요?
애들 다 갔어.
아, 갔어. 안 나오고 싶다, 내 생각에.
그냥 안 일어났는데?
아, 주방 올리고 그거 뻐기면 답이 없는데.
아, 주방이 너무 많던데, 근데.
3개 이상 되는 것 같은데.
애들
나왔어요, 1번.
예, 탔다.
오거든요. 자, 오거든요. 이거 전보 준비해줘야 돼, 이제. 자, 이거 볼게요, 볼게요. 자리 잡으세요. 자, 3번부터 보세요.
몇 분이야?
곡사 떴어, 곡사 떴어, 곡사 떴어. 찰성 탄다.
내가 탔어, 내가 탔어, 내가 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1번부터 보세요. 탁돌림 쪽, 면제 애매하면 면제 올려줘, 그냥.
이거, 저일 주셔야 돼요. 저일 주셔야 돼요.
3번 올렸어요.
2번 보세요. 2번 보세요. 2번 보세요.
일단 1번 털었어.
전보 끝날 때도 좀 말해줘.
2번요.
자, 전보 끝나거든요. 좀 있으면.
저점사 들어와요.
12시 저희 탱크예요.
자, 12시 탱크 봐주세요. 아, 탁돌 미리키 타주세요.
우리 거 위에 거.
자, 그리고 이거, 이제 탁돌림 밀어줘야 돼. 탁돌림 밀어줘야 돼, 이제.
나, 띵 조금만 풀어주세요.
밑에
밑에 한 명, 밑에 한
밑에 내가 깰게.
내가 깔게.
명 내려가.
아, 내가 깰게, 내가 깰게.
밑에 마주거 가야 돼.
내가 깰게.
그니까 원규랑 같이 간다고, 지금.
애들 곡사 터져요, 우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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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탱크 탔어요.
오케이.
근데 탄이 없어요, 탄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 건네받으면 돼요.
2번 갈게요, 위에는.
네.
활성이 저 치고 있어요.
됐어. 나도 꼭 했어.
오케이. 저기 싸움 하시는 분들 계속 점사 좀 올려주세요.
2번요.
2번 계속 보세요.
활성이
방패 1번 자르자, 방패 1번 자르자.
2번 안 죽어요. 저희 3번 갈게요, 3번.
오케이, 3번.
한번 뛰었어요.
오케이.
1번도 일어났어요.
네. 오케이.
그 다음에 2번이요.
2번.
홍삼 내가 자를게, 잘랐어.
오케이.
2번 가요, 이거, 2번.
2번.
저 까고 있어요.
점수 다 따라왔거든요. 계속해요.
이거 다 써주시지.
2번이요. 2번 아직 안 죽었어요.
오케이.
한 방 더.
다음에 1번. 1번. 1번 공절.
1번이요.
공절.
공절.
저 터져요, 터져요.
끊었어요. 3번이요. 4번이요.
괜찮아, 괜찮아. 4번.
4번 앞에 온다. 떴어, 떴어.
4번 터져요. 5번.
맞아요.
자, 이거 조금만 더 격수만 잘라요. 점수 조금만 더 빨아요, 여기서.
갔다 올게요.
3번 딱.
됐어, 됐어, 됐어.
5번 다이. 6번. 6번 보세요. 6번 버리고.
6번 주포.
2번, 2번.
2번이 났다.
오케이.
이거 잘랐어.
2번 딸이요.
3번.
자, 이거 그냥 편한 거 쳐주세요. 편한 거 쳐주세요. 아, 3번 안 돼. 3번 가자.
아, 점사해야 돼, 점사해야 돼.
3번이요.
3번 가자. 3번 가자.
후식님, 나랑 호법, 나랑 호법.
오케이, 오케이.
3번. 3번 계속 보세요. 3번.
3번 안 죽었어요.
오케이. 3번 다음에 6번 가요.
치우 가자, 치우 가자.
부활. 부활
후식님, 나랑.
6번 다 이거.
끊었어요.
이거 미르피님 지금 내려가 주세요.
방패 2번.
방패 2번.
방패 2번.
네, 지금 복사 탈까요?
1번 왔다. 1번 왔다.
복사,
1번.
딸이요.
타세요, 타세요, 타세요. 탈 수 있거든요.
예.
타세요. 1번 보세요, 그 다음.
치우, 여기 방패 2번. 나.
나머지 1번.
여기서 복사 탔어요.
1번 보세요, 계속.
그냥 살짝 내려간대요, 수시로.
내려가자, 우리도 내려가자.
예, 탈성했어요.
내려가자, 내려가자. 전원 다 내려가요. 전원 다 내려가요.
밑에 곡사 있는 거 아니야?
살짝 내려갔어.
아니야, 우리가 다 왔어.
지금 내려갔어.
우리가 다 왔어.
살짝.
탈성 의심했어요, 6시.
끊어서 갈게요.
네, 우리가 다 온다. 2번 가요? 5번까지 자르고 가요.
와, 이게 또, 잠깐만.
잠시 역자.
밑에 마족.
오케이.
아. 이거 잡고 그냥 우리가 들어가자, 이거.
들어가자. 이거 안 되겠다. 와, 빡세다, 이거.
사실상 이거 내가 잘라야겠다, 이거 개같은.
탈성 위에 오른쪽 은신했어요.
아, 사실상 존나, 예.
네.
보고 있어.
몹이 엄청 많이 남아가지고.
네, 브리틀 하나, 아니, 없어, 이제. 자, 애들 오거든. 이거 빠르게 잡아요. 6카드부터 잡아요.
저요?
이거 탁돌림 이거 하나 먹어요.
왜 이래, 나한테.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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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자, 이거 오른쪽 빨리 준비해줘야 돼, 이제 슬슬.
애들 대기 타고 있어요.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자,
위에 있어요.
잘랐어, 잘랐어.
오케이, 잘랐어? 그러면 이거 암스크바까지 잘라요.
이거 하나만. 탁돌림 이거 하나 걸어.
애들 온다.
애들 와요.
이거 싸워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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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단 싸워야 돼. 보세요. 1번부터 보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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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3번부터 봐. 3번부터. 탁 돌리마 1번 봐. 3번 버리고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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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아, 씨.
동물 점사, 뭐, 아이고.
2번. 2번 보세요.
이거 직량이 좀 묻었어.
전보 되시는 거 그냥, 아, 전보란다. 그 DP 되는 거 다 올려야 돼, 이번에.
동물 부활했어요.
2번 다이, 2번 다이.
잠깐만요.
1번 공절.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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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네.
테이님 보다, 테이님.
오케이.
부활했어요?
이거 나포 한번 당겨줄게.
1번 가요, 1번 가요. 1번.
1번 쪽 나포, 공절.
자, 나포 자리 보세요.
아, 이거 나 굴렀어.
난 부활하지 마. 난 부활하지 마.
나 굴렀어.
자, 신차.
1번 다 굴렀다.
1번 딸.
아, 버려, 버려, 버려.
1번 다 굴렀어.
1번 가.
2번 갈게요, 2번. 1번 땅이에요.
오케이, 2번 가요. 네, 2번 가세요.
탄 남은 거 다 써주세요. 이거 1번 쪽 나포.
동민이 부활했어요.
스마일징
동민이
2번 땅 3번.
보세요.
부활했어요.
스마일징, 스마일징, 스마일징.
3번 보세요. 오케이, 그 자리에서 광역.
나 들리지?
3번 딸. 4, 2, 4번. 들려.
다 먹으세요.
동물님.
이거, 탁돌님 저랑 방패 2번 봐요.
저 시약점에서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성이 다 돼가요.
오케이.
아, 4번 빠른데.
버렸어요?
야들, 우리 12시 그 팔레논 때린다.
나 죽었다. 아, 괜찮아, 괜찮아. 그거 일단 버려요, 그거.
넵.
몇 번?
2번 갈게요, 2번.
제 소부할게요.
엉겨지 제가 버릴게요.
2번 뛰었어요.
네.
2번 잡아야 돼요.
다리요.
그다음 3번이요.
복사 한 30초 남았거든?
다시. 3번.
저 다시 올게요. 점사 계속 좀
1번이요.
동물님.
불러주세요.
1번 절규요.
네.
3번이요.
몇 번, 몇 번, 몇 번.
동물 다시 갔다 올게요.
3번, 3번, 3번.
3번, 3번. 복사 뜬다, 이제. 한 10초 정도 남았어.
전부 안 돼.
3번 계속 보세요. 3번 계속 보세요.
성명님. 와.
자, 계속 소 받아야 돼. 이거 밀리면 안 돼. 3번 계속 보세요. 오케이. 3번 계속 가.
나 점사야?
3번 계속 가.
성명님.
복사 때까지만 버텨.
공절.
네, 12시 막았어.
복사 떠요, 이제.
12시 막았어, 내가.
공절, 공절.
자, 저희 2번 갈게요.
불렀어요.
2번 갈게요.
땅이에요.
2번. 2번이 아무것도 없어요.
오케이.
소부 제가 할게요.
자, 2번 보세요. 2번. 2번 딸, 3번.
나 넉배.
다시 뛰어나올게요.
4번도 딸.
바로 앞에.
네. 복사 뜬다, 이제.
3번 딸린다, 이거.
썼어, 썼어, 썼어.
복사 떴고.
썼어, 썼어.
복사 다이 광역.
오케이. 아, 제발.
제가 탔어요.
아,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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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탔어요.
탔어요.
제가 탔어요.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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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힐 밀어주세요.
와. 오케이. 이거 미드키니 힘 밀어줘야 돼요. 1파티도.
점수
1번,
1번 쉬겠어요.
지고 있어.
1번.
2번. 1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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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정령 쉬겠어요.
2번.
정령 쉬겠어요.
네. 2번 보세요. 격수 잘라줘야 돼, 이거. 2번 계속 보세요.
5번 딸피.
오케이. 탁돌림 이제 전차 떠요. 다이 3번,
지금 보고 있어.
4번 딸피, 4번 딸피.
다이 4번. 4번. 6번 봐요.
저 점사요.
6번 봐요. 6번 봐. 6번 봐. 6번 봐. 다시, 자, 이거 격수 다 잘랐거든요.
커브 끊었어요.
그냥 치유도 다 잘라요. 다 잘라. 치유도 다 잘라요.
커브 끊었어요.
끝났어. 끝났어, 이거. 끝났어. 자, 치유도 다 잘라요, 이거.
다 죽었네요.
네, 다 죽었네, 이거.
와.
아, 존나 힘들어. 아, 소부 어디?
마지막.
여기.
아직 안 끝났어요. 40초.
예.
저는 마지막에 한 건 했네요.
예. 아, 개 힘들었다, 이거.
12시 아, 전차 뺏겼다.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하트지 보세요. 다 빼세요. 다 빼세요. 미드키니 지금 내리셔야 돼요.
네.
저거 집에 가야 돼요. 그 뭐지?
집에 가야 돼. 30초 남았거든.
시간 안 돼, 시간 안 돼. 집에 어디,
아, 미치겠네. 와.
집에 가.
아니, 게임 방인데 집에 왜 가는 거야, 뭐.
아, 좀 미안해. 와, 죽을 뻔, 죽겠네, 진짜, 임마들. 와, 존나 잘하네.
와, 복사만 클릭했어. 아,
아니, 아, 탱크 탈라니까, 와.
클릭할 거 없지, 이제.
아, 근데 점수가 우리 앞에 목 잡을까요?
킥이랑 못 깨더라.
혹시 모르겠는데.
아, 이거 잡죠.
700점.
끌고 온 거라도.
이거 탁 돌림 죽으면 안 돼요, 이제.
나요, 은신하고 있어요, 은신하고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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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살성 있잖아, 저기.
우리 집에서 은신하고 있네.
오케이, 오케이. 끝났다, 끝났다.
역전. 아, 아니구나. 깜짝이야.
목 잡길 잘했다.
와, 씨, 고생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아, 예.
와, 잘한다. 진짜 잘한다.
예, 세네요.
진짜 아프게 잘하네요.